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전달하는 혜미킴티비입니다. 오늘은요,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식사법 여섯 가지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조조한 기분이나 우울한 증상은요, 거의 전 연령대에서 발생하는 일반적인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우울감이나 의욕이나 열정 상실 등을 겪고 있다면요, 평소 먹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방식은요, 기분에 큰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나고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요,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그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요, 다행인 것은 우리의 미소를 짓게 하고 기막히게 기분을 좋게 만드는 음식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음식들은요, 영양소가 풍부하고 또 신체가 기분을 향상시키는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는 것을 돕는다고 합니다. 데일리 메일이요, 영양학자이자 셰프인 크리스틴 베일리가 최근 출간한 뇌 증강 식사법, 영어로는요, The Brain Boost Diet라는 책을 토대로 기분을 향상시키는 식사법 여섯 가지를 소개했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식품을 피하라. 기분을 즉시 향상시키는 가장 빠른 방법은요, 혈당 불균형을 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정제당 탄수화물, 하얀 녹말가루, 과일 주스, 당분이 많이 든 스무디 등을 피하고요. 대신에 살코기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든 생선, 아보카도, 올리브, 견과류 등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를 먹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녹차를 마셔라. 스트레스가 있을 때는요, 녹차를 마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녹차에는요, 엘테아닌과 카테킨 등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런 성분은요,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 반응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지방공포증에서 벗어나라. 우리 뇌의 육십 퍼센트는요, 지방으로 인지질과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건강에 좋은 지방이 부족하면요, 이 집중력과 기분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건강한 지방은요, 올리브 오일, 코코넛 오일, 오메가쓰리 지방 등에서 나온다고 하는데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요, 폴리페놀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요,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낮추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코코넛 오일에 들어있는 중쇄지방산 엠씨티는요, 뇌 기능을 향상시켜주고 있고요. 또 고등어, 정어리, 연어 등의 생선과 호두, 치아씨드 등의 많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은요, 기분을 향상시켜주고요, 우울증을 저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비타민 D 식품을 먹어라. 비타민 D 부족은요, 우울증과 기분이 저조해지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햇볕을 통해 주로 얻게 되는 비타민 D는요, 겨울에는 부족하기 쉽다고 합니다. 이때는요, 버섯, 동물의 간, 달걀 노른자, 우유 제품 등 식품이나 보충제를 통해 비타민 D를 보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마그네슘을 섭취하라. 스트레스가 쌓이거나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거나 술이나 당분이 많이 든 음식을 많이 먹을 때 몸속 마그네슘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마그네슘은요, 강력한 이완제 역할을 하는데요. 스트레스와 불안증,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할 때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발효식품을 식단에 넣어라. 최근 많은 연구에서요, 장내 세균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장내에 있는 유익한 세균들을 증강시키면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불안증을 줄이며 기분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발효식품으로는요, 요구르트, 김치, 된장국, 발효의 일종인 케피어, 독일식 김치인 사우크라우트, 홍차 버섯 발효 음료인 콤부차 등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우울증에서 벗어나는 식사법 여섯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잘 참고하셔서 건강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